네, 안녕하십니까. 국민권익위원회와 식약처에서 카페인 올바른 섭취 영상을 제작을 했었거든요. 저희가 그 프로그램 안에 실험 방송을 하려고 했었는데 나이는 조금 있지만 신체 조건은 청소년이라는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카 F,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.
네, 저는 몬땡땡 마시겠습니다.
어. 음, 신체적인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까?
배불러요.
<laughs>
한번 재보시죠. 제가 아까 원래 제 정상 혈압이 낮은데 오늘 긴장해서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요.
아, 아, 네. 아까보다 사가 떨어, 최고 혈압이 사가 떨어졌습니다.
떨어졌어요.
네.
이거 봐.
어, 네.
떨어졌어.
조금 전에 처음에 쟀을 때 백십구에서 백삼으로 떨어졌습니다.
떨어졌어! 이거 망한 실험. 첫 번째 혈압을 잘못 잰 것 같아요. 이게 모세혈관을 확장시키는 거면
실험 방송을 의문만 남게 하네요.
망했네.
망했네.
안정이 안 됐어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, 좋아. 오케이.
어, 올랐네?
어, 올라갔네.
변화가 있네.
삼밖에 안 올랐네.
혈압이, 저혈압이
최저 혈압이 저혈압이 많이 올랐어요.
오 분 뒤에 좀 집중이 좀 되는 것 같다가 눈가, 눈 쪽 이쪽에 신경이 좀 곤두선 것 같고요. 삼십 분 좀 지나고 나서는 이쪽 골치가 조금 두드리는 듯한 느낌? 그런 게 좀 있었어요.
처음에 제 가장 먼저 온 증상이 과민해졌다 그래야 되나? 이게 엄청 눈앞에서 이렇게 번쩍거리는 느낌으로 보여요. 좀 지나니까 여기 목 밑에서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뻐근해지더라고요.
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는 거의 못 느끼겠고 오히려 약간 멍해지는 느낌? 그래서 이때 뭔가 중요한 거를 보거나 뭐 중, 뭐 이렇게 머리를 집중해서 써야 되는 그런 거를 하기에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. 제가 느끼기에. 그래서 도움이 안 되실 것 같아요.
뭐 순간 집중은 될지 모르겠는데 이걸 장기적인 컨디션으로 끌고 가기에는 뭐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네요.